결혼하기 전부터 제가 꿈꿔왔던 것은 믿음의 건강한 가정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히람이가 태어나고 희서가 태어나면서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이 간절해졌고 이런 부분들을 놓고 많이 기도하면서 정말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고 싶고 지금도 그렇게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어릴 때부터 큐티를 같이 하면서 어느덧 시간이 지나고 이 아이들이 글자를 알고 성경책을 읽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스스로 또한 큐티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신앙이 점점 점점 자라나고 있구나라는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이 자랄수록 커갈수록 이제 아이들에게 복음의 확신, 그 신앙의 뿌리를 깊이 심어주고 싶었습니다. 근데 이제 생활하다 보면 시간에 쫓겨서 그 생활들을 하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 생활들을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다시 큐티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암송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암송을 하고 큐티를 하면서 이 아이들이 기도로서 그 복음에 대한 그런 고백들을 하게 되고 확신을 갖는 것을 이제 보고 느끼면서 하나님께 많은 저 또한 은혜를 받았고요. 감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 주제를 놓고 아이들이 교회에서 배운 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기의 생각들을 매일매일 점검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은 기대가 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큐티 왕자, 큐티 공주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이번 여름 성경학교 아이들 많이 보내주십시오.
화이팅!
<laughs>